뜻을 정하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시어 우리가 피조물 가운데 첫 열매가 되게 하셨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 몇 사람이 예수님께 몰려왔다가 그분의 제자 몇 사람이 더러운 손으로, 곧 씻지 않은 손으로 음식을 먹는 것을 보았다. 본디 바리사이뿐만 아니라 모든 유다인은 조상들의 전통을 지켜 한 움큼의 물로 손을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않으며 장터에서 돌아온 뒤에 몸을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않는다. 이 밖에도 지켜야 할 관습이 많은데 잔이나 단지나 놋그릇이나 침상을 씻는 일들이다. 그래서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물었다. 어째서 선생님의 제자들은 조상들의 전통을 따르지 않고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이사야가 너희 위선자들을 두고 옳게 예언하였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지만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 있다. 그들은 사람의 규정을 교리로 가르치며 나를 헛되이 섬긴다. 너희는 하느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는 것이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다시 군중을 가까이 불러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내 말을 듣고 깨달아라. 사람 밖에서 몸 안으로 들어가 그를 더럽힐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오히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를 더럽힌다. 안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쁜 생각들, 불륜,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의, 사기, 방탕, 시기, 중상, 교만, 어리석음이 나온다. 이런 악한 것들이 모두 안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힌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이렇게 이제 있다 보면 이렇게 눈살을 찌푸리는 일들을 목격하시게 되는 경우가 있으시죠. 그래서 눈살을 찌푸리는 일들, 그냥 이렇게 눈찌라고 이렇게 할게요. 근데 저 이제 삼 번에 와서 이렇게 눈을 눈찌 할 만한 상황들이, 눈살을 찌푸릴 만한 상황들이 좀 이렇게 거의 없더라고요. 예, 근데 이렇게 보면은 어떤 경우가 한 번 있었냐면은 여러 경우죠. 뭐 이 주차장이 여기가 좀 좁잖아요. 그리고 여기 주차할 때가 주변 분들이 이렇게 세우실 데가 없으니까 이해, 이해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 이렇게 밤에 나갔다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은 주차장 입구에다가 들어가야 될 때다 꼭 차를 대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아, 그때는 정말 이렇게 눈이 이렇게 눈 찌그러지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몇 번 이렇게 돌아서 결국에는 이제 출구로 들어가죠. 예. 그래서 입구가 이제 출구요, 곧 입구가 되더라고요. 출구가. 그래서 이제 그렇게 들어가게 어, 됩니다. 아, 걷다 대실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입구라는 게 언제 들어가고 또 출구라는 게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살짝만 들어갈 수 있게 해놓으면 되는데, 걷다가 떡 해놓으시는 경우가 요즘 여기 와서 이제 가장 이제 눈살 이렇게 찌푸리게 하는 경우. 이해는 돼요. 예. 아무도 안 가, 안 다니는 시간이니까 그럴 수 있는데, 아, 그래도 그게 아, 좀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로는 이제 삼 번에서 있었던 일은 아니고, 도로 같은 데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어, 차 좋아요. 예, 좋은 차 타고, 아, 멋있게 이렇게 탁, 이렇게 딱 이렇게 계신 분이 어, 담배를 이렇게 멋있게 탁 피우시더라고요. 예. 차에서. 얼마나 멋있어요. 이렇게 멋있는 분이 담배 피시니까 멋있잖아요. 그래서 야, 멋있다. 그래서 이제 근데 이렇게 쭉 따라갔더니 담배를 툭툭툭툭 버리더니, 예, 담배를 이렇게 이렇게 말아요. 그리고 창문 밖으로 쏙 버려. <laughs> 담배는 피운다. 담배재를 턴다. 담배를 끈다. 담배를 만다. 내 주머니에 넣는다. 이게 이제 상식인 거죠. 담배를 핀다. 담배를 턴다. 담배를 끈다. 담배를 만다. 담배를 도로에다 버린다. 예. 이 눈살 또 이렇게 이렇게 찌그리게 만드는 일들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일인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릴까요? 여기 이렇게 여기 이제 산책하기가 굉장히 좋잖아요. 저기 초막교까지 막 걸어가고 신자분들 많이 다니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단 한 분도 아는 척은 안 하시더라고요. 전지 아실 텐데. 이렇게 이렇게 이제 저도 이렇게 이렇게 걸어다가 막 가는데, 야, 좋다, 여기 정말 삼 번 이렇게 살기 좋구나. 이런데 보내주셔서 주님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다니다가 여기도 또 이제 눈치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어떤 경우냐 하면은 다들 이어폰을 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음악은 자기가 좋아하는 거 듣고서 막 걸어가시는데 간혹, 간혹 어떤 분들은 스피커를 그냥 크게 해놓고, 예, 그냥, 그냥 듣거나 말거나 나는 내 길을 간다 하는 식으로 그냥 음악을 틀고서 팍 그냥 가시게 되는 걸 보면은 또 이렇게 눈 찍, 눈치 이렇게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운전하다 담배 버리시는 분, 또 주차해야 될 곳에 잘 안 하시는 분들, 또 남은 상관 안 하고 이렇게 막 이제 크게 하고 그냥 내가 오늘 스트레스 받았으니까 여기서 스트레스 풀러 나왔는데 내가 왜 남을 신경 써야 돼라고 하신지 모르겠지만, 그러면서 이제 음악을 크게 틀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 혼자 있는 것처럼 활보하는 분들, 이렇게 눈을 찡그리게 만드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지켜야 할 것들을 자연스럽게 자발적으로 이렇게 지켜야 되는 거잖아요. 그때는 이어폰을 끼고, 주차할 때는 주차할 때만 하고, 이제 어렵지만, 예, 그래도 또 담배나 이런 거 있으면 깨끗하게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자기가 이제 버리고, 이렇게 이제 지켜야 할 것들을 지키는 거 가지고 우리가 에티켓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에티켓을 잘 지키지 않게 되니까 눈살을 이렇게 찌푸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에티켓이라는 말이 어떤 말이냐면은, 이건 이제 나오는 말까지가 조금 재미있는 과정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프랑스에 천사백 년대에 이제 굉장히 독실했던 친-, 천주교 신자 중에 영주가 있었는데 필립이라고 하는 영주가 있었죠. 근데 이 필립이라고 하는 영주가 독실한 천주교 신자였고 자기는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어, 이 자기가 사는 지역, 각 지역마다, 자기가 이렇게 다스리는 이제 지역마다 주님의 호텔이라는 이제 이 숙박을 업소를 만들어서 가난한 사람, 또 고아들, 그 다음에 또, 어, 이렇게 뭐 여행자들에게 이제 무료로 이 언제든지 와서 숙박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굉장히 예술을 사랑하는 사람이었다고 하니까 예술가들을 많이 지원을 하고 이렇게 산 거예요. 근데 이제 당시 시대를 생각해 보면 많은 사람이 이렇게 독실한 천주교 신자였고 굉장히 나누는 거를 실천하려고 살았던 필립 영주처럼 고고하고 독약청정하게 살 수 있는 수준의 사람들이 많았던 시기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글도 모르고 또 뭐 여러 가지 싸움이 잦은 일어나고 이런 시기에 살았던 사람들이 있는데, 그때 이제 자기 부하들도 있고 자기 밑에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자기 집에 오면 깨끗하게 깔아놓은 양탄자에서 뭐 얘기하다가 시비가 붙으면 칼싸움을 해서 양탄자를 다 이렇게 망가뜨리고, 또 음식을 굉장히 좋은 접시에다가 이렇게 쫙 예쁘게 해서 다 가지고 나오면은 덥석덥석 손으로 잡아갖고 먹고, 아무 데서나 트림하고, 아무 데서나 방구 끼고, 아무 데서나 음식을 막 던지고 막 이런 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이걸 이렇게 보다가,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푯말을 세워요. 걷다가 침 뱉지 마시오, 여기 애가 있으니까 공부하고 있으니까 조용히 하시오라고 하면서 스틱, 막대기에다가 표지판을 이렇게 해서 이제 뭘 붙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보시면은 어, 에티켓이라는 말 안에 막대기라는 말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에티켓이라는 말 자체가 써붙이다 이런 얘기가 이제 에티켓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의 집에 가면은 갖가지 막대에다 여러 가지 하지 말라고 쓰여놓은 게 굉장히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람 집에 가면 이런 게 많이 붙어있네 라고 하면서 에티켓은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것, 이렇게 이제 된 거예요. 그게 이제 독일로 가고 스페인으로 가고 또 어디로 가고 미국 가고 우리나라에까지 이제 와서 이제 에티켓이라는 말이 굉장히 일반적으로 이제 쓰여지게 된 거죠. 근데 이제 이런 에티켓이라는 말을 보면은 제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사람이 환경에 맞게 지켜야 할 것과의 거리를 가까이 하고 지켜야 할 것과의 거리를 가까이 하고 지키지 말아야 할 것들과는 적절하게 거리를 유지해야 된다는 의미가 이제 에티켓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하실 때도 말할 때 에티켓이 있죠. 지켜야 될 거리가 있죠. 할 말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말이 분명히 있죠. 거리가 있어야 되죠. 또 행동을 하실 때도 하셔야 되는 행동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 분명히 있어요. 즉 어떤 거리를 적절하게 유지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떤 말을 할 때나 행동을 할 때 적절한 거리를 유지해야 되는 에티켓이 있듯이 신앙생활을 하실 때에도 지켜야 할 거리, 즉 신앙생활에서 에티켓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는 가까워져야 할 거리, 그리고 멀어져야 되는 거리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복음에서 보시면은 오늘 복음이 마르코 복음 칠 장이잖아요. 근데 마르코 복음 칠 장을 일단 펴놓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마르코 복음 오늘 칠 장의 내용인데 칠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 근데 이제 중간중간 빼먹은 게 있고 어떤 거를 넣고 발췌할 것만 발췌를 해서 오늘 이제 매일미사 책에 넣어져 있는데요. 저는 그냥 칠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그냥 통짜로 놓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이제 성경을 갖고 오셨으면 성경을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복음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통짜로 칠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을 통짜로 놓고 보시게 되면은 네 가지의 거리를 발견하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네 가지의 거리를 좀 보게 됐는데요. 비슷비슷한 맥락입니다만은 네 가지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리는 어떤 거리냐 하면은 칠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거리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에게 왜 당신 제자들은 손을 음식을 먹는데 손을 씻지 않소? 라고 하면서 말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첫 번째 거리를 보죠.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 그리고 손을 씻지 않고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었던 제자들과의 생각의 거리가 이제 있습니다. 첫 번째 거리는 여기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떤 거리냐 하면은 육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이사야가 너희 위선자들을 두고 옳게 예언하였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지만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 있다. 두 번째 거리는 이 거리예요. 입술과 마음의 거리. 즉 다시 말하면은 가식과 진심의 거리가 여기 있어요. 그리고 억지와 기꺼이의 거리가 여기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거리는 여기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 거리는 어디에 있느냐? 팔 절입니다. 너희는 하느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는 것이다. 또 뭐 구 절도 되겠대요. 너희의 전통을 고수하려고 하느님의 계명을 잘도 버린다. 즉 하느님의 계명과 사람의 전통을 지키고자 하는 거리, 이제 두 가지가 또 세 번째 거리는 여기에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이제 네 번째 거리인데, 이거는 이제 십삼 절, 십오 절, 이십 절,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인데요. 성경을 이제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삼 절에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너희는 이렇게 너희가 전하는 전통으로 하느님의 말씀을 폐기하는 것이다. 너희는 이런 것들을 많이 한다. 어, 이런 것들을 많이 한다. 어, 전통, 하느님의 말씀을 폐기하고 이런 것들을 많이 한다. 많이 하는 것 자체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본인의 선택이죠. 즉 선택과 나와의 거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오 절도 마찬가지예요. 오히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를 더럽힌다. 그러니까 사람에게서 나오는 거를 사람이 선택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선택하는 나와 선택하지 않는 나 사이의 거리가 이제 있는 거죠. 그다음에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을 보시더라도 다 사실 이거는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냥 본인이 습관이 됐던가 습관이 되더라도 본인이 습관이 되고자 선택을 했기 때문에 나오는 것들이에요. 아니면 본인이 이걸 하려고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선택을 했기 때문에 나오는 것들입니다. 즉 어떤 것들이냐? 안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쁜 생각들, 뭐가 있습니까? 불륜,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의, 사기, 방탕, 시기, 중상, 교만, 어리석음이 나온다. 이런 악한 것들이 모두 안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힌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거를 선택하는 나와 선택하지 않는 나, 이, 이, 이 거리가 있는 거죠. 이 네 가지의 이제 거리를 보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복음에서 보기엔 네 가지의 거리를 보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신 바가 무엇일까 이렇게, 아니면 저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뭘까 이렇게 곰곰이 묵상을 해보면 진짜로 지켜야 할 거리가 있다라는 거를 이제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명을 지킨다는 거는 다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계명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과 실제 행위와의 거리가 얼마나 좁, 좁으냐, 얼마나 넓으냐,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거죠.
행동은 산본에 있는데 지키려고 하는 마음은, 행동해야 되는 건 산본에 있는데 지키고자 하는 마음은 제주도에 있어요. 아무 소용이 이제 없죠. 지키려는 마음과 지키려고 하는 행동의, 행동이 좁을수록 이제 우리가 그 계명을 잘 지킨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계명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마음과 마음에서 나오는 이 거리, 또 마음과 내 행동의 거리가 좁아야 된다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에다가 마음을 두고 어떻게 행동으로 이어지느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계명을 지키고자 할 때의 에티켓, 신앙인이 가져야 될 신앙 안에서의 에티켓이라고 저는 뭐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럼 이제 발전적인 신앙을 위해서 필요한 거리는 어떤 거리가 있을까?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면은 가까워져야 할 거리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좋은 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멀어도 되는 거리와 멀면 멀수록 좋은 거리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 주변을 한번 이렇게 우리 주변을 보면은 지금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물건은 무엇일까? 한번 집에서 한번 보시면은 자기가 움직이는 동선과 가장 가까운 거리에 뭐가 있을까? 그리고 내가 움직이는 동선과 아니면 내가 앉아있는 자리와 내가 뭘 하려고 주로 하는 그 영역에서 가장 멀리 있는 물건은 무엇일까? 이렇게 보게 되더라고요. 저도 한번 아침에 보게 됐는데, 묵주는 멀리 있으면 멀리 있을수록 좋죠. <laughs> 묵주는 가까이 있으면 가까이 있을수록 좋은 거죠. 사실 저희 이, 이 신앙생활 함에 있어서. 성경은 읽으면 안 되니까 멀리 있을 수 있으면 멀리 있을수록 좋은 건가요? 아니죠. 성경은 가까이 있으면 가까이 있을수록 우리에게 좋은 거죠. 왜냐하면 펴볼 이 거리, 내 손 뻗었을 때 한, 예, 거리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펼쳐볼 기회가 이제 많게 되니까 그렇죠. 사랑하는 가족의 사진, 가까이 있으면 가까이 있을수록 좋죠. 그래서 이제 갖고 다니시잖아요. 지갑에 휴대를 하시든 핸드폰에 두시든 이렇게 이제 가까이 최대한 두시잖아요. 그러나 이제 멀리 있을 수 있으면 멀리 조, 멀리 있으면 멀리 있을수록 좋은 거리는 너무 잦은 뒷맛이 찝찝한 술자리는 좀 멀리 있으면 멀리 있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것도 못하게 하면서 자꾸만 게으르고 나태하게 만드는 티비는 누군가에게는 멀리 있을 수 있으면 <laughs> 멀리 있을 수 있도록 좋은 게 바로 그 티비와의 거리인 것 같기도 해요. 하루하루 신경질을 기분에 따라 신경질을 남에게 부리고 남에게만 책임을 전가하면서 자신은 쏙 빠져나가려고 하는 얍삽함은 멀리 있으면 멀리 있을수록 좋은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제 방에는 그러면은 과연 뭐가 내 동선에 가까이 있고 뭐가 내 동선에서 멀리 있나 이렇게 한번 봤어요. 그랬더니 아, 저는 사실 잘 의식을 못했는데 제가 가장 아끼는 성모상과 가장 아끼는 예수님 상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그게 가장 멀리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구나라고 해서 이제 강론을 준비하다가 일어나서 성모상이랑 아기 예수님 상을 들고 이제 방으로 가서 다시 가장 가까운 곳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실천을 한 다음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동선에 봤더니 그게 멀리 있더라고요. 아, 내가 좀 마음이 좀 멀리 있긴 멀리 있었나 보다. 다시 이제 내 동선에 가까이 둬야 되겠구나라는 거를 보게 되죠. 그리고 이제 멀리 있을 수 있으면 멀리 있을 수 있는 그냥 어, 내버려 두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 이외에도 사실 제가 뭐 제 개인적인 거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개인적으로 하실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렇게 돌아보시면서 가까이 둬야 될 것도 한번 가까이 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부임했을 때 아마 두 번째 미사 때 강론 때 말씀을 드린 걸로 기억이 나는데, 오늘은 이런 거 한번 가까이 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은 뭐 자꾸 이제 술 얘기 드리는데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드시 괜찮죠. 술 마신 게 뭐 좋고 나쁜 게 아닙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마시느냐가 문제인데, 술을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라면은, 즐기시는 분들이라면은 오늘 가장 좋은 술을 꺼내셔서 내가 가장 예뻐하는 잔에다가 가장 좋아하는 안주를 만드셔서 가장 좋아하는 시간에 가장 좋아하는 사람과 거리를 좁히시고 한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일상적인 생활에서 제안을 해드리는 거고, 더불어서 마찬가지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에, 다른 분들은 이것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가장 좋아하는 시간에 가장 좋아하는 기도를 꺼내셔서, 아니면 성경 말씀을 꺼내셔서 한번 읽으시거나 묵주 기도를 하시는 것도 하느님과의 거리를 좁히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제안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가까이 있어야 할 것들을 가장 가까이 배치해 놓는 주변 정리가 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가장 가까이 둬야 될 것들을 가까이 두는 주변 정리가 내가 이제 신앙생활을 좀 질적으로 높여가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면은 이제 성경 갖고 오셨기 때문에 찾으시는 수고를 좀 덜어드리도록 할게요. 마르코복음 오늘 칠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인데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바로 옆에 있는 이 말씀을 보시면은 어떤 말씀이냐면은 시리아 페니키아 여인의 믿음에 대한 부분이에요. 아이가 아팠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낫게 하고자 이 이교도였던 이 여인이 예수님께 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이십오 절에 보시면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와서 그분 발 앞에 엎드렸다. 그리고 뭐라고 했냐 하면 이십칠 절에, 아니 이십육 절에 자기 딸에게서 마귀를 쫓아내 주십사 그분께 청하였다. 이십칠 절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먼저 자녀들을 배불리 먹여야 한다. 자녀들의 빵을 집어 강아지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하면서 이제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는 이제 이 거리를 이제 유지하고 계셨어요. 근데 이 거리를 깨버리는, 더 가깝게 만들어버리는 이 말씀이 이십구 절에, 어, 나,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주님, 그러나 상 아래에 있는 강아지들도 자식들이 떨어뜨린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하고 응답하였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멀어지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가까워지고자 애썼던 시리아 페니키아 여인의 믿음은 이십구 절이라는 결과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가까이 해야 되는 분을 가까이 함으로 얻게 된 결과는 이십구 절에 나옵니다. 어떤 거냐 하면은 이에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그렇게 말하니 가보아라. 마귀가 이미 네 딸에게서 나갔다. 그 여자가 집에 가서 보니 아이는 침상에 누워있고 마귀는 나가고 없었다. 가까워져야 되는 분과 가까워져야 됐기 때문에 얻을 수 있었던 결과를 볼 수 있죠. 멀어져야 되는 사람과 멀어져야 될 환경이면 과감하게 멀어지시는 게 좋죠. 가까워져야 될 사람과 이 가까워져야 될 환경이라면은 가까워지고자 애써야 되죠. 근데 굳이 멀어져도 상관없는 사람과는 그렇게 소모적으로 가까워지고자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신앙 안에서 가까워져야 할 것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뭐 여러 가지 뭐 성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있습니다만은 가장 가까워져야 될 거리, 가장 가, 이 거리를 가깝게 해야 될 거는 하나님 말씀이다. 계속해서 강조해 드립니다. 가까워져야 할 것이 있고 또 멀어져도 괜찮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지켜나가는 것이 에티켓인 것 같습니다. 사회생활을 할 때는 분명히 에티켓이 필요하죠. 또 인간관계를 할 때도 에티켓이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을 하심에 있어서도 에티켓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어, 신앙생활에서 에티켓이라는 것은 지켜야 할 것은 지키고 멀리할 것은 멀리하는, 즉 가까워져야 할 것과는 가까워지고 멀려, 멀어져도 괜찮은 것과는 멀어지는 것이 아닐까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까워져야 할 것과 가까워지고 멀어져도 괜찮은 것과는 멀어, 멀어, 멀어져야 된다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러나 지극히 당연한 것들이 쉽게 지켜지지 않는 게 우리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이번 한 주간 가까워져야 할 것들을 가까이 두시고 또 멀리 두어도 될 것은 멀리 두시는 주변 정리를 통해서 하느님과의 거리가 조금이나마 좁혀지시는 한 주가 되시길 바라면서 미사 안에서 우리 성령 하느님께 도움을 청하도록 합시다.